그래야지.
네. 네, 피해요. 위쪽, 위쪽 위에 있어요. 여기, 여기 위쪽에. 사 번 이쪽. 나이스.
어허.
확인했습니다. 네, 머리.
여기, 어, 왼쪽. 네.
어, 나이스.
아,
어, 발소리, 앞에 발소리.
어, 네.
빠, 빠, 빠.
붙었다. 하나 다운.
나이스.
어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, 아, 저기.
뒤에, 뒤에 능선, 뒤에 능선.
아이씨.
아, 이쪽, 이번 쪽. 아, 그거 능선.
하나 기절. 요 바로
바로
와, 씨.
앞에.
앞에.
바로 앞에 기절.
사, 사 번, 사 번.
어, 지금 연막 친대. 지금 연막 친대 기절.
붙인다, 붙인다.
네, 사 번, 사 번, 사 번.
붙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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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는다. 내 살릴게. 근데 니가 견제, 내, 아, 니가 살릴까?
예, 예, 예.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 접착, 접착 던졌어요.
어이구, 이거 죽겠는데?
빼셔야 돼, 좀 빼셔야 돼.
총알 없다, 씨발.
총알 없어, 총알 없어. 나 빨- 빨리 바꾸셔야 돼요.
오탄이 없노.
오탄 그 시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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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체 있어요.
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 내,
아까, 어,
단준이 시체, 단준이 시체, 단준이 시체.
제, 제시체 오 탄, 제시체 오 탄.
그 앞에, 예, 거기, 거기요.
그거, 그거, 그거. <laughs> 뭘 버려야 돼요.
어, 네 개밖에 안 돼, 네 개밖에 안 했어요,
너 뭐
내가,
네 개밖에 안 했어요.
무겁노?
드링크 좀 버리셔요. 예. 예.
아니, 수류탄 네 개, 다섯 개여가지고.
술탄도 좀 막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왼쪽 봐줄게, 왼쪽 봐줄게. 잠깐, 잠깐, 잠깐. 바깥발. 뒤로 돌았다. 여기, 여기. 어. 일단 바깥발, 바깥발 요쪽. 아니, 아니, 아직, 아직.
문, 문 쪽에, 바깥도 또,
아니다, 더 빠졌다. 컨테 쪽으로 빠진 것 같다.
뭐 던져요? 살짝? 나이스.
나이스.
다, 쪽으로 땡긴 거 같아.
아쉽네. 네.
근데 다 내려와야 되는데, 이번 핑.
아, 맞네. 잠시만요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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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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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제발. 아, 구상 없는데. 어? 아, 여기 뭐야? 아, 여기. 아,
아, 들어왔노? 어, 저기다, 나. 아씨. 안 돼. 하지 말라. 말라.
또 들어왔다.
지금 연막 쪽으로 일, 이, 삼 들어갔어. 아하. 오케이. 저 다른 팀이 하나 더 있다 그러면 하나 더 있네. 엄마 어디 있지? 어, 뒤쪽에서 샷, 총, 벡터 소리 났거든. 제 뒤쪽에 있어. 제 뒤쪽. 바깥쪽에 있을 수도 있다. 왼쪽? 어, 온다. 나이스!